8월 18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22장 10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도다. 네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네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었느니라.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네 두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할 뿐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께서 요시야 왕의 아들들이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될 것임을 예고하시는 내용입니다. 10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슬퍼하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여기 앞부분에 나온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에서 말하는 죽은 자는 의로운 왕 요시야를 말합니다. 예레미야가 처음 예언을 시작한 시기는 요시야 왕 때인데, 요시야 왕은 유다 땅의 우상을 뿌리 뽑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라에 뿌리 내리려던 선한 왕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길을 잘 따랐기에 그가 전쟁에서 갑작스레 죽은 이후 그를 위한 수많은 애가들이 불렸고 역대하 35장 25절에 보면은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라고 나와 있듯이 예레미야 또한 요시야를 위해서 애가를 지어 불렀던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요시야 왕이 서거한 이후 이어 왕이 된 아들 살룸은 왕으로 있는 석 달 만에, 단 석 달 만에 개차반적인 모습으로 나라를 망쳐놨다는 점입니다. 아버지가 가던 길을 벗어나 악한 길에 섰던 살룸을 열왕기하는 뭐라고 평가하냐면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공인할 정도로 주님 앞에 악한 모습을 가졌던 왕이 살룸 왕이었던 거죠. 그의 이런 악한 행실은 아버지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무효로 돌려놓았습니다. 선왕이 평생을 다해 일구어 놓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도약을 살룸은 단 3개월 만에 모든 것을 완전히 꺾어 놓았어요. 그 모든 노력을 한순간에 거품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고 주의해야 합니다. 신앙을 미덕과 인격으로 빚어내는 일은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일입니다. 어떤 이가 하루아침에 변화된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속에서 죄와 싸우는 전쟁이 얼마나 거칠고 힘들겠어요. 기독교인 어느 누구도 하나님 백성이라는 타이틀을 쉽게 따낼 수는 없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주님 안에서 빚어져야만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숙명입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빚어지더라도 옛 모습으로 회귀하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딱 한 번 삐끗해서 다시 죄의 감각을 느끼게 되면은 다시 제가 내 몸에 가득했던 삶으로 돌아가는 것은 너무나 쉬운 일이에요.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싸움에서 뒷걸음치면은 아버지의 행적을 단기간에 파괴했던 살룸과 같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금세 악한 길을 걷게 된다는 겁니다. 이 악한 길에서 벗어나기 위해 우리는 부단히 노력해야 됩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찬양하며 성령님께서 우리를 주관하시길 매일매일 점검하고 노력해야 우리는 그제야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씩 하나씩 발걸음을 뗄 수 있는 정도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 감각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단 한순간의 구멍으로 악의 세력에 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을 통한 삶의 훈련으로 육체를 이기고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때에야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빛을 발하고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며 꼭 하나님의 길을 걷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이 요시야를 위하여 울지 말고 잡혀간 살룸을 위하여 울라고 말을 합니다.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위한 나라를 일군 요시야가 아니라 나라를 이렇게 망쳐놓은 인물로 눈물을 흘리라고 말을 하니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우리가 깊게 연구해 보면은 얼마나 큰 위기가 닥쳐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선한 왕 요시야의 죽음은 매우 슬픈 일이죠. 하나님을 위해 그렇게 노력했던 자가 죽는다니 하나님은 무심하시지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를 믿고 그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부르심을 받는 것이 나쁜 일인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겼고 주님은 우리는 알 수 없는 주님의 때가 되어 요시야를 하나님께로 부르신 것뿐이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하나님 곁에서 또 다른 행복을 분명히 누릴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살룸이에요. 왕이 포로로 잡혀가서 주님이 주신 약속의 땅으로부터 격리되는 일은 슬프다기보다는 정말로 심각해서 눈물을 흘릴 일입니다. 외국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왕이 죽는다라는 것은 대가 끊길 수도 있는 정체절명의 위기 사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후손을 통해 구원자를 내리실 것을 약속하셨고 다윗의 가문에 속한 자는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 직책을 달고 있는지를 기억하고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살룸은 왕이 된 지 석 달 만에 악행이란 악행은 다 저지르면서 다른 나라로 끌려가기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살룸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끊어질 위기에 처해 있는 겁니다. 솔직히 하나님께는 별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돌아오라 수없이 이야기하셨고 눈물 지으시며 유다를 향해 수없이 애통해 하셨거든요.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을 떠났던 것은 유다 백성들이었습니다. 주님은 큰 권능으로 다시 약속을 세우시면 그만인 일이거든요. 하지만 유다에게는 다르죠. 여태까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 하나만으로 그 자부심을 부리고 콧대를 높여왔는데 이제 왕이 타국에서 죽게 되고 그 대가 끊기며 선택받은 나라로서의 자격을 잃게 되었으니 그들이 미친 듯이 슬퍼하고 눈물을 흘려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유다에게 너희들이 선택받은 것은 너희들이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단지 하나님의 선택으로 인함이고 그 선택마저도 지금 회수당할 위기에 처해 있으니 정신 좀 차리라 경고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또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그리고 하나님께 선택받아 구원의 길에 들어서게 된 것은 우리의 잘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으로 인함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때때로 그 선택을 잊고 악한 길을 걸으며 죄를 짓곤 하죠. 내 노력과 내 수고가 내 공동체를, 이 교회를 만들어냈다 착각하곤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우리 주님의 선물일 따름입니다. 단 하나도 우리의 공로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며 주님의 축복이에요. 그저 우리는 기쁘게 이 선물을 받아들일 따름인 거죠. 오늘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 받아들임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가 깃들길 바랍니다. 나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나의 수고가 아니라 주님의 인도하심임을 기억하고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께 드릴 바른 자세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자세를 기억하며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에는 첫째로 나의 수고가 아닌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길 바랍니다. 둘째로는 한국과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회, 경제, 문화, 정치, 전쟁 이 모든 것 가운데 주님의 회복이 임하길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셋째로는 니제르의 손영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재봉학교 아이들과 새롭게 시작하는 성경 공부 사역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선교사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사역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내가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것, 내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선물이고 주님께서 나에게 부여해 주신 은혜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하고 전적으로 주님께 맡기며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니제르의 손영희 선교사님 계십니다. 손영희 선교사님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내려주시고 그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니제르가 속히 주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이제 아침 묵상을 마치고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 모든 발걸음 가운데 주님의 큰 축복이 함께하길 소망하오니 하나님 동행하시고 형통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언제나 지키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